한번 따라서 하십니다. 이제 들고 걷고 뛰자. 이제 여러분, 예, 성전 안으로 뛰어 들어오시고, 그리고 기뻐 뛰고 달리고, 그리고 발딱 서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십오 년도 넷째 주일이에요. 넷째 주일인데 오늘 제목도 그랬습니다마는 성전 겉만 맴돌던 사람이 이제는 들고 걷고 뛰었습니다. 이게 본문의 앉은뱅이 이야기인데요. 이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이제 들고 걷고 좀 한번 뛰세요. 언제까지 성전 문지방에만 있어가지고 맨날 손 벌리고 그냥 달라고만 그러시겠습니까? 들고 걷고 뛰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성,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구 시는 이제 우리 시간으로 오후 세 시를 말하는 거예요. 삼 시, 육 시, 구 시 이렇게 시간마다 정해놓고 올라갔는데 하던 습관을 쫓아 성전에 올라갔거든요. 전에는 버릇 따라 올라갔다면 지금 베드로는 사명 따라 올라간 거예요. 사명 따라 올라간 거예요. 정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을 찾은 거예요. 사명 따라 올라가세요. 인사하십다. 사명 따라 올라가자. 사명, 사명이라고 하는 게 무섭긴 무서워요. 사명이라고 하는 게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 베드로가 전에는 그냥 습관을 쫓아 올라간 거예요. 그냥 남들이 하니까. 그래도 명색이 유대인이고 명색이 여호와 신앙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고서부터는 사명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진짜 기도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좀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성전 미문에 도착을 했는데, 미문이라고 하는 것은 문이 예뻐서 아름답다고 해서 미문이에요. 근데 그 미문에 언제부터인지는 모르는데 앉은뱅이가 앉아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앉아서 구결을 하는 거예요. 성경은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다라고 그러거든요. 모든 사람이 생각할 때 저 사람은요, 저 사람은 생각할 백 퍼센트 앉은뱅이에요.
날 때서부터 여러분 그랬어요. 한 번도 제 발로 일어선 적이 없어요. 다리가 펴진 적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정상이 될 가능성이 제로라고 보고 있습니다. 누구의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이 사람이에요. 오늘도 누군가의 도움을 따라 지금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거죠. 그는 오로지 할 수 있는 것은 구걸하는 것밖에 없어요. 돈 좀 주세요. 더 측은하게 보이고 더 불쌍하게 보여서 돈 좀 주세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장 바닥보다는 그래서 성전 미문이 나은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다리세요. 기다리시라고 하는 거예요. 기다리자. 앉은뱅이는요, 죄 속에 갇혀있는 우리 사람의 모습을 말하고 있어요. 자력으로 구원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선행으로 천국 가고 구원 얻고 하나님 백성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자력으로는 안 된다. 남에서 앉은뱅이가 자력으로 일어난 적이 없고요, 생활할 수 없는 것처럼 인생이 그렇습니다. 아닌 것 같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내서 지금 뭔가 붙잡고 뭔가 하기 때문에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힘으로 능력으로 노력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양심이 굳어 있고 하나님과의 영적 교통이 단절되어 있고 저주의 굴레를 쓴 불쌍한 운명이에요. 앉은뱅이 그런 것처럼 영적으로 볼 때 인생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천국 가고는 담싸놓고 외면하고 살고 살기에 급급한 가난한 인생입니다. 신령한 것에 걷지 못하고 뛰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잃어버리고 가장 소중한 것은 외면하고 하찮은 것에 목숨 걸고 그것에 종이 되어 기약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무능한 인생의 모습이에요. 앉은뱅이에게서 그 모습을 내가 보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을 봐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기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이 거지가, 앉은뱅이가 그, 그날따라 베드로와 요한을 만난 건 진짜 아니죠. 늘, 늘 습관을 쫓아 올라갔다면 올라갔을 때마다 봤을 거예요. 베드로도 보고 앉은뱅이도 보고. 그런데 만나는 순간 복이 튀는 역사는 어느 순간에 있는 것 같아요.
인생도 우리 예수님을 만나서 은혜로 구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만남이 인생에게 복 중에 복이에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만나셨습니까? 만나셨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갔는데 그가 구걸을 합니다. 분명히 전에도 구걸하는 것을 베드로와 요한이 못 봤을까요? 봤습니다. 그때는 이제 관심이 없이 있으면 주고 없으면 그냥, 그냥 지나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의 눈에 그가 들어와요. 그가, 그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냥 눈에 들어와요. 복음을 받을 자로 눈에 들어오고 불쌍해 고쳐줄 자로 눈에 들어옵니다. 전에는 거지 앉은뱅이를 봤다고 한다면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그 영혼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전에는 안 보였던 그 영혼이 보이는 겁니다. 전에는 안 보였던 그 사람의 내면이 보일 때가 있어요. 전에는 안 보였던 그 사람의 영혼의 불쌍함이 보일 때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습니다. 앉은뱅이 구걸하던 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 영혼, 그 영혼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날따라 그 영혼이 보여지는 거예요. 저는 육체만 봤는데 지금은 영혼이 보여지는 걸 말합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자의 마음이고 눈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시는지요? 내 이웃의 사람이 여러분 어떤 눈으로 보이시는 겁니까? 싸가지 없는 사람으로 보입니까? 빨리 벼락 맞아 죽을 사람으로 보입니까? 지구를 떠났으면 좋을 사람으로 보입니까? 아니면 그 영혼이 보입니까? 그 영혼이 보여가지고 밤새 눈물 뿌려 흘려가면서 하나님 저 영혼 어떡하시려고? 저 영혼이 보이기 때문에 눈물 흘려가면서 아버지 저 영혼 구원해달라고. 그 영혼이 보이십니까? 껍데기만 보이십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껍데기만 보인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바꿔줘야 됩니다. 그날따라 베드로는 껍데기만 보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불쌍한 영혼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수가 너무 소중한 산 있어야 될 사람으로 보이는 겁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성령 세례는 사람을 바꿔놓습니다. 바꿔놓는 거예요. 세상을 보는 눈을 여러분 바꿔놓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을 바꿔놓습니다. 이웃과 병든 사람을 보는 눈을 싹 바꿔놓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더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예요. 자연을 보는 눈 바꿔놔요. 나무를 보는 눈도 바꿔놔요.
하물며 사람을 보는 눈을 성령이 바꿔놓더라고요. 바꿔놔요. 몸뚱아리만 보였었는데 그 영혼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내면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주님이 꼭 있어야 할 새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무관심하고 무임하게 무의미하게 봤던 그 눈이 마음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을 하고 불쌍하게 보이게 되고 그 인생 속에 내가 관여하여 주고 싶고 말이죠. 내가 만난 예수를 주고 싶고 복음을 주고 싶고 소망을 주고 싶고 믿음을 주고 싶고 천국을 주고 싶은 거예요. 성령님이 그렇게 나를 바꿔놔요. 그렇게 바꿔놔요. 신령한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좋은 것을 나눠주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내 나를 바꿔놓더라고요. 바꿔놔요. 그래서 영혼을 함부, 소중하기 때문에 함부로 다룰 수가 없어요. 그 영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할 수밖에 없는 영혼이기 때문에 감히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그렇게 나를 바꿔놓는 거예요. 소중한 존재로 바꿔놓는 거예요. 생명 얻을 자로 바꿔놓는 거예요. 싹 바꿔놓습니다. 귀중한 존재로 바꿔놓습니다. 내 눈을 바꿔놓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봤습니다. 자세히 봤습니다. 전에도 봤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눈으로 봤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유독 쳐다보는 거예요. 자세히 봤다는 얘기죠. 자세히 봤습니다. 슬쩍 보고 지나가는 눈이 아니라 매의 눈을 가지고 봤다는 얘기죠. 공중에 떠있는 독수리, 공중에 떠있는 매가 날카로운 눈으로 지상의 모습을 보면서 먹잇감이 뭔지 쳐다보는 그 날카로운 눈으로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를 본 거예요. 전에는 그냥 무심코 지나가다 봤어요. 근데 길다란 매의 눈으로, 성령의 불꽃 같은 눈으로 봅니다. 여러분, 날카로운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치료의 눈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그 앉은뱅이를 여러분 본 거예요. 베드로 앉은뱅이 눈이 마주치고 관심이 오고 갑니다. 베드로는 주기 위하여 쳐다보고 있고 그 앉은뱅이는 받기 위하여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표적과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쌍방의 관심이 증폭되어야 된다고 말하잖아요. 한쪽이 관심이 없으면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오고 가는 거예요. 사모의 불이 마음에서 타올라야 됩니다. 준비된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은혜 받기 위해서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초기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하여, 성령을 주시기 위하여 십 일 동안 모질게 모질게 인내하여 기도하도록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짜배기 주님 전에 올라와서 일주일 내내 아무것도 안 하고 올라와 있다가, 그래서 여러분 시간 떼고 돌아간들 아무런 은혜가 없는 거잖아요. 그게 은혜가 필요하고, 은혜 받기 위해서는 찬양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기대하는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서로 증폭된 마음이, 관심의 마음이, 불꽃 튀는 마음이 그래서 필요합니다. 그래야 거기에 은혜가 여러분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을까? 베드로가 그랬어요. 은과 금은 없거니와 그랬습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다. 아마 실제 베드로와 요한에게 은과 금이 없었을 것 같다. 아니, 돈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은과 금은 돈이에요. 돈이 없다. 실제적으로 돈이 없다. 실제적으로 나눠줄 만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기 되기도 하지요. 그들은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살아간 사람들이에요. 머리 둘 곳이 없었던 예수님이에요. 축축하지 않았던 예수님인 것처럼 제자들도 여러분 그랬다라고 하는 계시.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는 가난하지만 실제 가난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부유하다는 얘기죠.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를 보면서 나 사실 너한테 줄 돈은 없다. 그러나 내가 진짜 너한테 진짜 너한테 줄 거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말한 거예요. 은과 금은 없다. 이 말씀 뒤에는요, 돈으로 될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돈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돈을 주는 것은 세상의 방법입니다. 그죠? 돈을 주는 것은 세상의 방법이에요. 그에게 양식을 살 돈은 되겠지만, 양식 돈, 여러분 밥 살 수 있는 돈은 되겠지만, 정작 그 사람이 고침받고 치료되는 데는 돈은 소용이 없어요. 아마 돈 주면 그냥 그날 먹고 끝났을 거예요. 돈이 아니, 돈. 정작 치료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돈은요. 돈을 주는 것은요, 세상 누구나 우리를 포함해서 다 할 수 있어요. 쉬워요. 차라리 그게 쉬워요. 음? 돈 주고 많은 것이 그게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요, 그들이 줄 수 없는 것을 주는 것이 교회잖아요, 사실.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주고 싶은데 안 줘주는 거예요. 차라리 몇 푼 던져주면 그것을 끝나버리고 좋을 것 같은데, 그것보다도 진짜 중요한 걸 주고 싶은데 나도 줄 수도 없고 여러분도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아쉬움이 많습니다. 정말 교회는요, 줄 수 없는 것을 줘야 돼요. 생명을 줘야 돼요. 복음을 줘야 돼요. 그들에게 예수를 줘야 돼요. 치를 주고요. 그리고 구원을 줘야 돼요.
교회는 여러분 구제사업소가 아닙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곳입니다. 물질도 필요하지만 교회의 목적은 영혼 구원이잖아요. 구제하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가 그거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데 그게 목적은 아니고요. 그것이 우선순위는 아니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진짜 교회 사업은 구령사업이에요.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고 천국 백성 만들어 놓는 것이 우리가 할 사항이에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은 구원의 이름이고 예수님의 이름은 치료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은 생명의 이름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고 내 소망이 되십니다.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천하를 구원할 자 예수예요. 천하를 죄악 가운데 구원할 자 예수예요. 예수는 구원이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너한테 구원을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너에게 구원을 주겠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할 때 그분이 치료하신다는 말이에요. 내가 내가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 적에 예수 그리스도는 치료하시는 분이죠. 내가 아니다. 우리가 아니다. 예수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죽고 예수만 살 때 역사는 여러분 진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왠지 모르게 아직도 내가 살아가지고요 하면서도 내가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이러면서도 내 이름이 거론되기를 바라고, 내 이름이 남기를 바라고 있고, 내 이름이 이름이 거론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내 이름은 없어도 되는데, 어떻게 보면 예수의 이름만 나타나면 되는데, 나는 그냥 예수 심부름꾼만 되면 되는데, 나는 죽고 예수만 살 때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아니다. 우리는 아니다. 예수님이시다. 예수님 그분께서 너를 일으켜 세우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들은 앉은뱅이에게 예수의 이름을 각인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각인합니다. 예수는 메시아다고 하는 것을 그 머릿속에 집어넣습니다. 앉은뱅이에게 예수에 대한 신앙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그 문보다도 예수의 이름이 더 위대하다고 하는 것을 그 앉은뱅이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너는 이제까지 돈 때문에 살았고 이제 돈 구걸하기 위해서 너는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예수다 예라고 하는 거예요. 그 바꿔라. 이제까지 내가 돈을 구했기 때문에 네 삶이 이렇게 됐고, 네가 돈을 구했기 때문에 너는 앉은뱅이로 영원히 살다가 말아갈 팔자지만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야말로 너를 구원할 수 있다. 그 예수를 각인시켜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는 이제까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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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나며 살아갔지만 예수, 예수, 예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돈이 너를 구원하지 못하고 돈이 너를 온전한 사람으로 못 만들고 돈이 너를 일으켜 세우지 못했지만은 그러나 예수, 예수, 예수는 너를 구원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짤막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하는 그 말에는 그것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그랬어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부유하신 분이 가난하게 되시면 우리의 가난을 대신하시고 당신의 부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 앉은뱅이에게 이제까지 돈을 위해서 살아왔던 네 인생을 앉은뱅이로도 구걸하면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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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으로 살아왔던 네 인생을 이제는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바꿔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떠신가요? 예수로 바꿔보시는 거예요. 세 번째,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다 그랬어요. 이게 주저없는 이와 같은 베드로의 행동입니다. 믿음의 담대한 믿음의 액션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액션이에요. 용기 있는 믿음에 대한 여러분 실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한 당당한 시위라고 말을 하잖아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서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이렇게 세웁니다. 여러분 기도해놓고 주저앉는 우리의 모습과 너무 대조가 되고요. 여러분 입으로 말해놓고 물러서는 우리의 모습과도 너무 대조가 되지요. 근데 베드로는요, 근금은 없지만 내가 갖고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라. 여러분 앉은뱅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앉은뱅이가 걷고 뛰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난생 처음 자기 발로 걷고 뛰었습니다. 난생 처음입니다. 여러분 자기도, 자기도 신기하기 짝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도 못했죠. 주변도 이를 보고 신기하기 짝이 없습니다. 신기를 넘어서 기적이 여러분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완전히 사람을 다시 다리를 창조해 주신 거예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됐어요. 혈이 통하지를 않아요. 근육이 이미 마비되어 있어요. 여러분 뼈도 전부 다 굳어버려 있습니다. 다 오그라들어 있습니다. 생기가 돕니다. 살이 붙습니다. 뼈가 펴집니다. 관절이 움직입니다. 피가 돕니다. 신경이 살아났습니다. 이건 창조입니다. 하나님이 앉은뱅이에게 창조하신 거예요. 완전 정상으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 그럽니다. 이것이 물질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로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앉은뱅이가 사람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갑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난생 처음 성전에 들어간 것 같아요. 오늘 여기 계신 분 중에 난생 처음으로 성전에 들어오신 분이 계실 거예요. 아직도 문 밖에 있는 분들이 계세요. 아직도 문 밖에 있어요. 내가 교회를 십 년 다녔는데 아직도 문 밖에서 어물쩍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 앉은뱅이처럼. 근데 이 앉은뱅이가요, 난생 처음 성전에 들어갑니다. 그것도 자기 발로 걸어 들어갑니다. 이제는 앉은뱅이고 걸인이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성전에 여러분 들어가는 거예요. 박수 받으며 들어갑니다. 환호 받으며 들어갑니다. 축하 받으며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것이 예수 때문에 생겨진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예수 믿으면 하늘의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천사들이 환호하는 거예요. 박수 쳐주는 거예요. 따라서 아시죠? 신앙은, 신앙은 발전입니다. 신앙은 발전이에요. 아니, 애를 학교 보내면은 학교 가면서 뭔가 좀 발전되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갔다 오면 아무런 학교 얘기도 하고 선생님 얘기도 안 하고 갔다 오면 그냥 옛날에 그 모습 그대로면 엄마가 속 터지지, 속 터져. 이거, 이거 설교 시간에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요. 요즘에 그 선생님들이 애, 저 팼다고 지금 잡혀가는 거 많잖아요. 솔직히 까, 저기 가슴에 손을 얹고 엄마들 생각을 해봐. 그들보다 더 아무도 했지 덜하진 않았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나도 많이 맞고 자랐어요. 어느 날 저희 어머니가요, 손을 꼭꼭 붙들어 매놓고 때리더라고. <laughs> 선동살적이. 아이고. 근데 경찰이 와서 안 잡아갔어. 지금은 난리 납니다. 요즘엔 개를 빼도, 개를 때려도 잡혀가는 세상. 개를 때려도 잡혀가는 세상인데. 이렇게 여러분 학교를 보내면 애가 발전된 모습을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애가 커가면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나라도 그렇고요. 우리 교회도 그렇고요. 발전된 모습. 신앙은 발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앞마당 신앙에서 문턱 신앙으로 좀 올라와야 돼요. 그 문턱 신앙에서 턱걸이 할 듯 계속해서 머물러면 안 됩니다. 발로 뛰어 일어서서 성전 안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성전 안으로 들어가세요. 구약에 보면 성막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성막. 성막이 있는데 성막 밖에 있습니다. 그걸 우리 이방인의 뜰이라고 합니다. 거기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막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인의 뜰이 있어요. 유대인들의 여인들의 뜰이에요.
그런데 거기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이 있는데 번제단 신앙이 있습니다. 여기는 참여하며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지나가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성결의 삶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서 안 됩니다. 성전 휘장의 문을 열고 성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금촛대가 있습니다. 향단이 있습니다. 떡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빛 가운데 성령 인도하심 따라 말씀도 먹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참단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또 하나 휘장을 걷고 들어가면 지성소입니다. 거기에 법궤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있고 못 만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임재의 체험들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언제까지 이방인의 뜰에서 머물러 가지고 말이죠. 남들은 지성소 안에서 하나님을 만난 기쁨으로 감격하여 떨고 있는데 아직도 이방인의 뜰에서 지금 끌려다니는 신앙에서 자발적 신앙으로, 그리고 참여하고 동참하는 신앙으로 신령한 영적 교제를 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앉은뱅이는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찬미. 언제 하나님께 앉은뱅이가 찬미해봤겠어요? 살아가는데 바쁘죠. 돈 얻는데 구걸 얻는데 바쁘지요. 늘 남들이 하는 거 보면 부러워만 하고 받으려고만 했지요. 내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한 적이 없고 내 발로 성전에 드나간 적이 없어요. 성전에 드나나는 사람만 구경만 했지 언제 자기가 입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소망을 했겠느냐고요. 여러분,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입이 바꿔졌습니다. 다리가 바꿔지고 입이 바꿔지고 눈이 바뀌어지고 손이 바꿔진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바꿔주시길 축원합니다. 복받은 사람이 된 거예요. 예수 만나 복받은 사람이 됐어요. 베드로와 요한 만나서 복받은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교회만 다니래서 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옛날에 베드로와 요한도 그랬어요. 늘 타성해져서 성전에 의무적으로 갔어요. 그때는 아무 역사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무장되고 나니까, 되고 나니까, 되고 나니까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 만난 사람이 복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람들도 더불어, 사람들도 더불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다고 그랬습니다. 모든 백성이 기하고 놀라워했습니다. 성전에 있는 사람이 다 족속이 뭐, 무슨 족속이에요?
유대 족속입니다. 유대 족속이에요. 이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안 믿는 사람인가요? 믿는 사람이에요. 야훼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이럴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럴 줄은 몰랐다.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이럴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나깨나 예수이십니다. 예수가 이렇게 하셨다. 베드로가 그랬어요. 예수가 이렇게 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이렇게 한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걷고 뛰어 일어났습니다. 결론은 예수십니다. 결론은 예수예요. 여러분, 참 부유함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참 힘도 예수님에게 오고요. 참 능력은 예수 이름에서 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줄 것은 예수 이름밖에는 사실 없어요. 그 이름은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예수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예요. 내 안에 있는 예수. 무기력한 예수가 아니라, 힘 빠져서 널브러져 있는 예수가 아니라, 지금도 생동감 있게 역사하는 강력한 예수가 우리 속에서 그 예수를 나눠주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이 나눠줄 건 예수. 그럽니다. 우리가 늘 나타내실 분은 오로지 예수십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니까 눈도 바뀌어지고 입도 바뀌어지고 마음도 바뀌어지고 생각도 바뀌어지고 행동도 바꿔지고 다 바꿔집니다. 다 바꿔집니다. 그 바꿔진 베드로가 이 앉은뱅이에게 소망을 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바꿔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의 이름을 나눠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오 년도 올해는 새 힘, 예수의 힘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